화요일인 오늘은 전국이 맑고 쾌청한 가을 하늘을 보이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겠고, 제주도는 점차 흐려져 늦은 밤에 비가 오겠습니다. 오늘 제주도를 시작으로 내일 수요일에는 영남 해안까지 비가 확대되겠고, 당분간은 맑고 일교차 큰 전형적인 초가을 날씨가 계속될 전망입니다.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십 도에서 십팔 도, 낮 최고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팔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. 아침에는 서늘하지만 한낮 기온은 이십팔 도 선까지 큰 폭으로 오르는 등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제주도와 경상남북도 해안에 오에서 십 밀리미터로 많지는 않겠습니다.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고, 남해상에는 동풍이 지속적으로 불면서 너울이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 중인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 좋음 단계를 유지하겠습니다.